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전기자전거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전기자전거 구매 가이드를 통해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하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전기자전거 구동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페달링을 하면 모터가 어시스트 형태로 도와주는 PAS 타입이 있고, 페달링 없이 전기 모터의 힘으로만 움직이는 스로틀 타입이 있습니다. PAS 타입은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고 면허가 불필요하며 만 13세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는 반면, 스로틀 타입은 만 16세 이상 원동기 면허 소지자에 한하여 사용할 수 있고 헬멧 착용이 필수입니다. 자전거 도로 통행이 가능하지만 25km 이하의 속도와 30kg 이하의 무게, 면허 소지와 헬멧 착용 시에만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전기자전거는 대부분 PAS와 스로틀 타입을 겸한 방식이며 스로틀 타입과 동일하게 조건이 적용됩니다. 다음으로는 배터리 용량과 충전시간, 주행 가능 거리, 경사도, 무게, 모터 출력 등 전동 스펙을 살펴봐야 합니다. 30km 이내의 단거리용으로는 4에서 5A 정도의 배터리 양이 적당하고 50km 이상의 장거리용으로는 10A 이상을 권장드립니다. 모터의 출력은 시내 주행용으로 24V면 적당하고 무게가 많이 나가거나 짐이 많고 경사가 있는 코스를 위해서는 36V 이상이 적합합니다. 이제 본인의 전기자전거 사용 목적을 생각해 보시고 어떤 용량에 어떤 스펙이 적합한지 고려하셔서 아래 추천 제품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5위는 에이유테크 스카닉 M20입니다. 에이유테크는 전기자전거계의 삼천리 자전거라고 할 만큼 많은 인기와 입지도를 보여주는 브랜드입니다. 5A의 24V 출력으로 단거리용 평지 주행을 하기에 적합합니다. 3단 접이식에 무게도 가벼운 편이어서 휴대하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전국 200여 개 대리점이 있어서 관리 측면에서도 좋습니다. 입문용으로 좋은 가성비 전기자전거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4위는 에코드라이브 타이탄 전기자전거입니다. 페달의 유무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 오르막길 등에서는 페달링을 통한 PAS 방식이 필수이기 때문에 페달 장착 버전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10A의 넉넉한 배터리와 48V의 강력한 모터 출력으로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탈부착 배터리 시스템으로 충전이 간편하며 BLDC 모터를 사용하여 훌륭한 토크와 힘을 제공합니다. 배달용과 장거리 출퇴근용으로 적합한 전기자전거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3위는 에이유테크 스카닉 M180입니다. 다른 전기자전거와는 다르게 MTB 형태로 나온 스포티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7.5A의 36V 출력을 보여주며 시마노 7단 기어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충격 완화 서스펜션으로 충격에 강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탈부착 배터리 시스템으로 사용성이 좋아서 출퇴근용과 레저용으로 겸용할 수 있는 전기자전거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2위는 샤오미 치사이클 전기자전거입니다. 샤오미 제품답게 훌륭한 디자인과 더불어 좋은 성능이 특징입니다. 파스 전용 방식으로 면허 없이 탈 수 있고 만 13세 이상의 청소년도 사용 가능합니다. 5.5A의 36V 출력으로 속도도 잘 나오고 탈부착 삼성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2단 접이식 형태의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합니다. 훌륭한 디자인과 성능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전기자전거를 찾으신다면 샤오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1위는 모토벨로 TX8 프로2 전기자전거입니다. 모토벨로는 전기자전거 부문 소비자 만족도 1위를 달성한 인기 브랜드로 전국 320개 대리점과 12개월 무상 AS가 보장됩니다. 파스 스로틀 겸용과 파스 전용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8.8A의 넉넉한 배터리와 36V의 출력을 보여주고 강력한 BLDC 모터를 사용하였습니다. 7단 변속이 가능하며 전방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주행성도 훌륭합니다. 훌륭한 성능과 믿을 수 있는 후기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전기자전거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전기자전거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